안녕하세요. 자우티비의 자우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 일 상한가 종목 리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종목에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코스피에서 한 종목, 코스닥에서 한 종목입니다. 먼저 HLB글로벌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치엘비글로벌은 시가총액 약 사천백억 원대의 코스피 상장회사입니다. 칠월 이후 주가가 하락 추세를 보이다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에이치엘비글로벌은 에이치엘비그룹의 지배기업입니다. 산하 종속회사에서 영위, 영위하는 사업은 골재 채취업을 주사업으로 하는 자원환경 분야, 식음료, 콤부차 등을 제조 유통하는 리테일 사업, 바이오 사업 등 세 개 사업 부문으로 구성됩니다. 오늘의 상한가 이유는 바로 이 리보세라닙 때문입니다. 최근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재작년과 작년 올해까지 어, 적자 기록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에이치엘비글로벌의 상한가 이유는 표적 항암 신약인 리보세라닙의 간암 치료제 임상 결과 긍정적인 효과가 나왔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다음 종목 나노입니다. 나노는 시가총액 삼백억 원대의 코스닥 상장회사입니다. 최근 주가가 횡보하다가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나노는 질소 산화물을 제거하는 에스씨알 탈질 촉매 전문 기업입니다. 대기 중의 오염물질인 질소 산화물을 촉매를 이용해 제거하는 질소 산화물 제거 산업을 영위 중입니다. 최근 실적을 살펴보겠습니다. 재작년의 적자 기록에서 작년부로 흑자 전환에 성공했습니다. 오늘 나노의 상한가 이유는 산자부가 이천이십삼 년부터 티타늄 광산 탐사 개발을 시작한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나노는 이산화티타늄 제조 관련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산화티타늄은 최근 각광받는 이차전지의 핵심 소재이기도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팔 일의 테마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제약바이오와 에이치엘비그룹입니다. 제약바이오 섹터의 신약 임상 소식은 주가의 급등을 불러올 수 있습니다. 특히 에이치엘비그룹은 지배기업인 에이치엘비글로벌뿐만 아니라 HLB제약, HLB생명과학, HLB테라퓨틱스 등 모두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를 보여줬습니다. 이상으로 자우티비의 자우입니다. 감사합니다.